아, 주님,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의 행차 앞에 두려워 떨게 하옵소서. 그렇습니다, 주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무리만큼 강력한 무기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셨으니 그 은혜로 주를 송축하며 높여드립니다. 가장 낮고 작은 지파인 베냐민 지파 같은 자들과 수많은 지도자들이 연합하여 주를 송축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돌파할 믿음과 능력을 주시기로 명하셨으니 예수와 이름으로 취합니다. 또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자들이 마땅히 드리는 예물을 받아 주옵소서. 전쟁을 즐기는 자들의 모든 소유를 예수님의 권능으로 짓밟으시고 그들의 연합을 완전히 소멸하여 주옵소서. 그리할 때 모든 지도자들과 멀리 있는 이방인들조차도 신속히 하나님을 높이며 손을 들고 찬양할 것입니다. 이 세상 통치자들은 속히 주의 발 아래 엎드려 주를 송축할지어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구름 타시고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벌이 아니라 상을 받기를 원하고 바라는 자들은 찬송할지어다. 모든 능력의 근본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송축합니다. 호흡이 있는 자들이 다 깨달아 알고 믿게 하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이 마지막 때에 쓰시고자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멘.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제 아침에 일어난 무안의 비행기 추락 사고로 인해 참담한 심정으로 주를 찾습니다. 그 누구도 그들의 마음을 위로할 수 없을 것이온데 성령 하나님은 인간의 깊은 것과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아시오니 이 모든 상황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패역한 민주당의 어리석음으로 더 이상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지 않게 하옵소서. 이 한반도 땅의 하늘길과 바닷길과 모든 도로 가운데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며 보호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